지금 보면 여기 뒤로 꺾여 있는데 보면 지금 여기가 눌려 있습니다. 여기가 이쪽이. 이럴 때는 간단하게 잡고 잡고 보시면 동펴 있죠? 동펴 이렇게 잡고 일자 드라이버로 그래서 이렇게만 해도 배관이 올라옵니다. 살짝 보이시죠? 올라오죠, 그쵸? 그러면은 보면은 이렇게 꺾인 데가 보일 거예요. 보이죠? 이러면 잘라내고 용접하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다시 그냥 잡고 지렛대의 원리로 그래서 이렇게 하면은 그래서 꺾인 거를 보시면은 꺾여 있는데 이거를 가위로 잘라버리면 이게 꺾였던 거거든요. 접, 접혀 있던 거거든요, 이거요. 그러니까 이게 지금 복구가 힘들면 이렇게 잘라버리면 됩니다. 이 상태로 이제 그래서 합강기를 가지고 이렇게 되겠죠? 이 상태에서 이제 용접할 공간이 되면 스프링으로 잘 들어가죠. 이렇게 하고서 이제 용접하면 되는 거예요.